페이지요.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이름이 있는데요. 우리가 집합에서 배웠던 거야. 합집합을 어떻게 구했어요? A 집합 더하기 B 집합 마이너스 A 교집합 B로 구했었죠. 그거를 확률만 붙여서 그대로 푸는 게 합집합이야. 근데 확률에서는요, 합집합이라는 용어를 안 써줘요. 어떻게 써줄 거냐면은 A가 일어나거나 B가 일어난 경우 이렇게 말을 해요. 자, 거나란 뜻이야. 거나라고 하거나 또는이라고 그래. A 또는 B라는 용어가 나오면 그거는 합집합이에요. 의미 이해됐어요? 자, 다음 교집합도 있어요. 교집합은요, A이면서 B, A 동시에 B, A 이고 B, 요런 용어가 다 A 교집합 B에 관한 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 말 이해됐어요? 이거 구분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바로 적용해 볼게요. 자, 넘길게요. 구십일 페이지입니다. 볼게요. 일부터 오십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오십 장의 카드 중에서요, 임의로 카드 한 장을 뽑을 때 봐봐, 삼의 배수 이거나 사의 배수가 적힌 카드를 뽑을 확률이라고 물어봤죠. 그럼 이걸 식으로 나타낸다면 삼의 배수 이거나 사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해달라는 뜻이야. 합집합이에요. 그럼 우리 합집합을 이렇게 썼었다고. 삼의 배수 더하기 사의 배수 빼기 삼의 배수이면서 사의 배수. 우리 교집합으로 표현했었잖아. 그건데 확률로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확률로. 이렇게요. 말 이해되세요? 네. 왜 쳐다봐?
응?
왜 쳐다봤어? 현승이 안 궁금했어? <laughs> 자, 볼게요. 요거예요. 그럼 오십 이하에서 자, 삼의 배수 나오는 거는 뭐예요? 오십 분의 자, 삼의 배수 몇 개 있나요? 사십팔까지 있나요? 열여섯 개? 맞아요? 십육 더하기 오십 분의 사의 배수는요? 사십팔까지 있나요? 그럼 몇 개? 열두 개? 네, 열두 개. 그 다음에 삼의 배수이면서 사의 배수라는 건 뭐야? 십이의 배수 몇 개 있어요? 십이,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몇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답 내시면 됩니다. 아하, 이해되셨어요? 괜찮아요? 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뒷장. 자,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가 있는데요. 자, 흰 공 화이트가 네 개. 자, 레드 빨간 공이 세 개 있는데 여기에서 동시에 두 개의 공을 꺼내는 작업을 한대요. 자, 두 개 모두 같은 색의 공이 나올 확률을 물었어요, 지금. 그럼 두 개 모두 같은 거야. 그러면은 흰 공이 두 개로 같이 나올 수도 있고요. 빨간 공이 두 개로 같은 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괜찮나요? 네, 그럼 총 몇 개에서? 일곱 개에서 내가 두 개를 뽑는데, 자, 흰 공이 두 개. 자, 이번에는요, 일곱 개에서 내가 두 개를 뽑는데 빨간 공이 두 개. 요렇게 이거 두 개를 뭐 해주면 돼요? 더해주면 돼요. 왜요? 일 번 경우, 이 번 경우로 나눠서 구했기 때문에요. 자, 여기까지 말 이해되세요? 괜찮아요? 민영이 괜찮아? 네, 좋아요. 자, 옆장 갈게요. 구십삼 페이지. 자, 두 사건 A, B에 대해서요. 자, 피에이. 자, 피에이라는 말 자체가요, 항상 이렇게 생각해주세요. A가 일어날 확률이 이분의 일이요. 자, B가 일어날 확률은 십이분의 오요. 자, 여기에서 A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얼마래요, 지금? 삼분의 일이래요. 그럼 우리 집합에서요, 요건 어떻게 바꿔낼 수 있어요? 여집합을 밖으로 꺼내낼 수 있었잖아. 그럼 뭘로 바꿨어요? A? 그렇죠. A 합집합 B 전체 여집합의 P가 삼분의 일이다. 그럼 여집합은 어떻게 구해주는 거예요? 전체 집합에서 A 합집합 B를 빼면 되잖아. 말 이해돼요? 그러면 일에서 삼분의 일을 뺀 거는 P, A 합집합 B가 된다는 뜻이에요. 말 이해됐나요? 여집합의 특징이죠. 전체에서 빼면 되니까 그 자, 그 나온 거를. 그러면 합집합이 삼분의 이가 되니까 물어보는 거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요거는 요거랑 요거를 통해서 방금처럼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P, A 합, B는 P, A 더하기 P, B 빼기 P, A 교집합 B와 같을 때니까 갖다 대입해주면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오 빼기 구하고 싶은 거 X는 삼분의 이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해되세요? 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지금 합집합 우리 집합에서 배웠던 거 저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은. 네, 자, 밑에 문제 볼게요. 일부터 오십까지 자연수가 적힌 오십 장의 카드 중에서요. 임의로 내가 한 장의 카드를 뽑았어. 근데 카드에 적힌 수가 사의 배수도 오의 배수도 아니어야 된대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전체 일에서 빼줄 거야. 뭐요? 사의 배수와 오의 배수 모두 다 제외시켜 줄 거예요. 맞나요? 안 나와야 되니까. 그럼 사의 배수와 오의 배수를 제외시켜 줄 거야. 그럼 얘를 구하는 문제죠, 결론은요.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요? P 사의 배수와 P 오의 배수와 빼기 P 뭐예요? 사의 배수와 오의 배수의 교집합은 이십의 배수. 이해되세요? 그럼 이십의 배수를 제외시켜 줄게요. 그럼 얼마예요? 여기는 오십분의 열두 개? 맞아요? 사십팔까지니까. 어, 십이.
플러스 오십분의 여기 몇 개? 열 개? 오십까지 있죠? 응. 열 개 마이너스 오십분의 이십의 배수는 이십, 사십 몇 개? 두 개. 요렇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오십분의 이십에서 오분의 이가 됩니다. 어허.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 오분의 이니까 답은 뭘로 내면 돼요? 일 빼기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삼이 답이겠죠? 물어보는 거는 여집합이에요. 네. 네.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제요. 자, 주머니가 있대요. 자, 주머니가 있는데요. 주머니 속에 흰 공이 세 개. 자, 빨간 공이 다섯 개네. 여기 다섯 개. 여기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 여기에서 임의로 몇 개를 뺀대요? 두 개를 꺼낼 때 적어도 하나가 흰 공이어야 돼. 그러면은 우리는 적어도 하나가 흰 공이라는 건 흰 공 하나, 빨간 공 하나도 되고 흰 공만 두 개인 것도 가능하죠. 이거를 하나, 둘 구해서 더해도 상관없어. 근데 이렇게 구해도 돼요. 적어도 문제는 항상 여집합으로 구하죠. 그럼 적어도 하나가 흰 공이라는 거에 반대는 무슨 의미야? 둘 다 빨간 거. 그러니까 둘 다, 둘 다 빨간 공 나올 확률을 제외시켜주면 돼요. 그럼 민혁아, 총 여덟 개 중에서 두 개 뽑는다. 식 써보세요.
팔십,
그렇죠. 팔 씨 이 분의 총 빨간 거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다.
삼십.
그렇죠. 삼 씨 이 해서 답 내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대요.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이상 될 확률 물어봤죠. 그러면 주사위를 우선 동시에 던졌으니까 삼십육 분에 뭐가 올라갈 거야. 그러면 합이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나오죠. 아, 여덟 개나 돼. 여덟 개 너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반대로 풀 거야. 이래서 뺄 거야. 뭘 뺄 거냐면은 합이 오 미만인 것들. 그럼 그건 얼마 안 되잖아. 이, 삼, 사밖에 없잖아. 아, 더 간단하다고요. 그럼 합이 이가 되는 순서쌍은 일, 일. 합이 삼이 되는 순서쌍은 일, 이, 이, 일. 합이 사가 되는 순서쌍 일, 삼, 이, 이, 삼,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요. 따라서 육분의 오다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여기까지 한번 풀어볼게요.